안녕하세요. 소영 목사가 들려주는 신앙의 집을 바르게 짓는 사람들의 교회, 신집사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다른 이름은 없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일에서 십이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베드로는 외쳤습니다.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할 구원자를 주셨는데 그 이름은 예수 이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최초로 구원자의 이름이 시작되는 곳이 어디일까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는 명령을 아담에게 주셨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죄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심판하면서 인류에게 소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것은 미래에 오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는다고 말씀합니다. 즉 하와를 유혹하여 죄짓게 만든 뱀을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그를 멸망시킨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여자의 후손이 앞으로 인류를 구원하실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구원자의 이름은 공개하지 않으셨고 여자의 후손이라고만 알려주셨습니다. 만일에 일찍부터 예수님의 이름이 공개되었다면 거짓 예수는 이 세상에 만연했을 것이고 사탄은 구원자를 믿지 못하게 방해했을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구원자의 이름은 알 수 없었지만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녀를 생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들도 또 그의 자녀들도 약속의 말씀을 믿고 혈통을 이어 나갔습니다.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계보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는 분들은 계보를 읽을 때 지루하고 발음도 친숙하지 않아서 읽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낳고 낳고가 반복되고 있고 한 족보가 나오다가 각 지파의 족보까지도 자세히 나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계보가 무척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계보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과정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 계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이후에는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구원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에 그 계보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성경에 기록된 계보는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사야는 예수에 대하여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직접 너희에게 표적을 주실 것이다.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이다. 이 예언은 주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 전해진 것입니다. 이 내용은 창세기에서 하신 말씀이 부연 설명한 듯한 내용입니다. 즉 창세기 삼 장에서 여자의 후손이 이사야를 통해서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라고 더 자세히 나옵니다. 마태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한 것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사야서에서는 임마누엘만 나오는데 마태복음에서는 그 뜻을 번역해주고 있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는 의미입니다. 그 의미는 예수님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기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은 사람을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 오셨고 또한 사람에게 소망과 영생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 소망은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을 믿는 사람에게 이루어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세밀하게 예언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에서 팔 절. 그는 여호와 앞에서 부드러운 새싹처럼 메마른 땅에서 자라는 나무 줄기처럼 자라났다. 그에게는 아름다움도 없었고 우리의 눈길을 끌 만한 위엄도 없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미움과 멸시를 받았으며 아픔과 고통을 많이 겪었다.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려 하지도 않았다. 그는 미움을 받았고 우리 가운데 아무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정말로 그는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고 우리의 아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가 상처 입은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짓밟힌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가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얻었고 그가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흩어져 제 갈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그에게 지게 하셨다. 그는 매를 맞고 고난을 당했으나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털을 깎이는 양과 같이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않았다. 사람들이 정의를 짓밟고 그를 거칠게 끌고 갔다. 그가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끊어졌으니 그 세대 사람들 가운데서 어느 누가 자기들의 죄 때문에 그가 죽임을 당했다고 생각하겠는가?
이 예언이 성취된 것을 알려면 신약의 복음서를 읽으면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이 내용은 예수님의 전 생애를 다 보고 기록한 내용같이 자세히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외모에 관한 모습도 잘 나와 있는데 그 모습은 아름답지도 눈길을 끌만한 외모도 아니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과정과 십자가 지고 죽임을 당한 모습에 대해 자세하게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이유는 우리의 허물과 죄 때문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맞으심과 상처는 우리의 고침을 위해서였다고 말씀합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끌려가는 모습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았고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잠잠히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그분은 자신이 죄 없다고 변명하지 않았고 사람들의 잘못도 책망하지 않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없이 십자가를 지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본문에 사람들은 정의롭지 못했고 그분을 거칠게 끌고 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존중받지 못했고 죄인 취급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죽인 예수는 그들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날 장소가 계시됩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에서 가장 작은 마을 중에 하나이지만 너에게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다. 그는 영원 전부터 있는 자이다. 미가는 주전 칠백 년 전에 예수님께서 탄생할 장소를 베들레헴이라고 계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를 움직여 천하가 다 호적하라 라는 명령을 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의 사람들은 각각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에 거주하던 요셉과 만삭이었던 마리아는 요셉의 고향인 베들레헴에 가야만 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남자의 도움 없이 태어나셨는데 계보가 왜 중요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보가 왜 중요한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마리아의 약혼자인 요셉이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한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려면 요셉이 아내를 데리고 고향에 가야만 했습니다. 요셉은 두 가지의 중요한 사명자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구에서 이십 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첫째, 요셉은 마리아의 몸에 임신된 예수 그리스도를 보호해야 하는 막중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 당시 법으로는 여자가 혼전에 타인의 아기를 임신하게 되면 그 사실을 공포해야 하고 그 여인은 사람들에 의해 돌에 맞아 죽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도 아주 안성맞춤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마리아가 보호받을 수 있도록 약혼한 상태에서 임신하게 하셨고 성품이 좋은 요셉이 마리아를 보호하게 만들었습니다. 요셉은 조용히 마리아와 파혼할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꿈속에서 주님의 천사가 계시해 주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셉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호하는 일에 쓰임을 받았습니다. 둘째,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장소를 위해 요셉의 계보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고향인 베들레헴의 만삭이었던 마리아와 함께 도착했습니다. 구원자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려면 호적하는 기간 안에 탄생하셔야지만 그 예언이 성취됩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그 시간에 맞추어서 아기 예수를 낳아야지 라고 생각한 것은 아닙니다. 그 시간을 계산하시고 맞추어 가신 분은 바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맞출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장소를 조성하시고 마리아의 해산 날짜까지 계산하셨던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도착하여서 아기 예수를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정확한 시간을 맞추셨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예언하신 탄생의 장소를 이루기 위한 중요한 다윗의 자손이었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예수님의 탄생할 장소인 베들레헴이 성취되었던 것은 요셉이 다윗의 후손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칠백 년 전에 예언한 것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성하셨습니다. 그것은 최초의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순종하여 후손을 생산하였고 그 자손도 또 그의 자손도 잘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그 계보의 마지막 후손으로서 천사가 전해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마리아를 데려와서 보호하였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구원자의 이름이 마리아의 약혼자 요셉에게 계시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불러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의 천사는 구원자의 이름은 바로 예수라고 요셉에게 계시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자라는 의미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백성을 위한 이름을 갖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일 번 자기 백성.
하나님의 목적은 사람을 선택하여서 자신의 백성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있다면 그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이 번 죄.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지은 죄가 모든 인류에게 유전되고 있습니다. 그 죄를 완전하게 용서받는 길을 열어주시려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자신이 지은 죄 때문이었다고 믿는다면 그 사람은 천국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또 한 가지의 중요한 목적은 죄를 시작한 사탄을 멸망시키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님을 믿어야 영원한 구원을 받습니다. 삼 번 구원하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뜻은 구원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으며 그분은 믿는 자 안에서 함께 하십니다. 지금까지 전한 내용을 요약하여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삼 장에서 구원자를 여자의 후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을 이사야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라고 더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라는 말씀은 남자의 도움 없이 탄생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장소는 베들레헴이라고 미가는 예언하였습니다. 그 장소는 이새의 아들 다윗이 태어났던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기 위해서는 다윗의 후손인 요셉이 임신한 마리아를 데리고 그곳에 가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 이방 황제를 움직이셨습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는 천하는 다 호적하라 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사실 그의 목적은 식민 국가를 체계적으로 지배하기 위해서, 그리고 백성들을 정확히 파악하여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한 인구 조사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구스도의 야욕을 이용하여서 호적하는 일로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미가가 예언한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실 분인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약속한 대로 성취하셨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최근에 사이비 교주가 해외 집회에 가서 요한계시록을 멋대로 해석하면서 자신들은 일 점 일 획이라도 가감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사이비 교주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을 유혹하는 도구로 사용하기에 성경 말씀을 전혀 모르는 자들입니다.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일 점 일 획뿐 아니라 성경 전체를 바꾸어서 전하는 자들입니다. 사이비 교주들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다른 나라에까지 가서 안하무인으로 많은 사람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르치는 내용은 진리를 아는 사람이 볼 때는 참으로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그들은 성경의 내용을 사용하는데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가져다가 사용합니다. 그리고 해석을 하는 내용도 이 땅과 사람에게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들의 숨겨진 목적은 재물과 쾌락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절대로 성령은 오시지 않습니다. 성령은 보이시지 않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육체를 가진 자가 자기가 성령이라고 한다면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룩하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창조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목적을 두고 일하십니다. 성령은 어느 한 특정한 사람에게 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령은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사람에게 오셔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일 점 일 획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마침내 다 성취되리라. 일 점 일 획이란 하나님께서는 한 말씀도 놓치지 않고 조금도 틀림없이 완전하게 성경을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즉 여자의 후손을 일치시키시고 약속한 베들레헴을 일치시키신 것처럼 말입니다. 이단들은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가져다가 멋대로 성경을 해석하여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이단들은 성경을 일 점 일 획을 바꾸는 자들로서 성경을 마음대로 해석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성경을 사용할 가치도 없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죄악을 쌓고 있는 그들의 모습은 가히 사탄의 하수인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사이비들의 우두머리는 적반하장을 해도 분수를 넘고 있습니다. 사탄보다도 제일 먼저 지옥에 입장할 거짓 선지자를 잘 분별하여서 올바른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른 이름은 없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이루시겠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성 있게 성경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아담과 그의 후손은 미래에 오실 여자의 후손을 바라보았고 그 구원자는 미가를 통해 약속하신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적용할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세상이 무너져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가 죽임을 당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에 갑니다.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의지하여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여러분, 가나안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성경에 근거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의 집을 말씀대로 바르게 건축하도록 합시다.
누구나 유튜브에서 신집사 교회를 구독하심으로 신집사 교회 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신집사 교회를 통해 영상으로 선교하는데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 목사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